가을이 깊어져가는 이 계절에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성령님 함께 하시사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깨닫게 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 말씀. 다 하나님의 말씀을 찾았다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호와 같은 자 누구인가라는 뜻을 가진 이 미가 선지자가 활동했던 시대를 알아보자면 미가서 1장 1절에 나와 있습니다. 미가서 1장 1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미가가 활동했던 시대는 요담 왕, 아하스 왕, 히스기야 왕 시대에 이 미가 선지자가 활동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같이 활동했던 선지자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선지자가 있어요. 이사야 선지자도 있고요. 호세아 선지자도 같은 시기에 활동을 했습니다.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의 신흥 제국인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BC 722년경에 정복할 즈음에 이 남유다도 이 앗수르에게 수많은 공격을 당했던 때이기도 합니다. 당시에 남유다에, 물론 북이스라엘도 그렇고 남유다의 죄는 굉장히 심각했습니다. 사회 전반적으로 우상숭배가 있었고 거짓말이 난무했고 부도덕하고 폭력이 심했고 이웃에 대한 무관심이 심했습니다. 사기꾼들도 많았죠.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 듯합니다.
백성뿐만 아니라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 권세자들 또한 이러한 죄에 깊이 빠져 있었어요. 이러한 때 선지자로 부름받은 이 미가 선지자가 남유다의 죄악을 책망하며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와 회개를 부르짖었어요. 그런데 이 소리를 들으면서도 지도자들이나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회개가 아니라 마음에 없는 형식적인 제사, 그리고 많은 제물을 드리기만 하면 자신들이 지은 그 죄가 용서받을 것이라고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가 그 모습을 보고 6절 말씀처럼 말해요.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높으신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무엇을 가지고 가야 합니까? 번제물로 바칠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가면 됩니까? 번제물로 바칠 1년 된 송아지. 당시 가난한 사람들이 바쳤던 비둘기 또는 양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 귀한 제물이었어요. 미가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제물들을 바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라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질문한 것이죠. 미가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받으실 제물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몰라서 이렇게 물어보는 것은 아니에요. 질문과 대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런 질문들을 하는 것입니다. 미가 선지자는 계속 질문을 합니다. 7절 새 번역으로 수천 마리의 양이나 수만의 강줄기를 채울 올리브 기름을 드리면 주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내 허물을 벗겨주시길 빌면서 내 맏아들이라도 주님께 바쳐야 합니까? 내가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빌면서 이 몸의 열매를 주님께 바쳐야 합니까? 수천 마리의 양을 하나님께로 제사로 드린다는 것이에요. 수천 마리, 엄청난 양의 제물이죠. 지금으로 말하자면 이 수천 마리의 양이 얼마 정도 될까요? 제가 찾아봤는데 새끼 양 한 마리가 평균 30만 원에서 40만 원이래요. 수천 마리, 뭐 2천 마리라고 치고 이 30만 원에 2천 마리면 6억이에요. 6억. 이 6억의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면 기뻐하실까? 요즘 말로 하자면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올리브 기름, 감람유를 말이죠. 이 올리브 기름이 식품으로도 사용됐고 화장품으로도 사용됐고 그리고 의약품 기름으로도 사용될 정도로 굉장히 귀한 제물이었던 거예요. 만만의 강물과 같은 기름, 강물과 같은 기름이에요. 엄청난 양의 기름이죠. 이것을 평범한 사람이 드렸을까요? 드리지 못했어요. 이 또한 현재로 말하자면 수억 원의 돈을 하나님께 헌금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라는 말인 거죠. 하나님께서 받으신 제사 중에 대표적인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하나님은 가인과 가인이 드린 그 제물을 받지 않으셨고 아벨과 아벨이 드린 그 제물을 받으셨다라는 걸 우리는 알아요. 왜요? 그 이유도 우리는 알고 있어요. 히브리서에 보자면 아벨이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의로운 자라는 증거를 받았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그 믿음으로 하나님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받으셨어요. 아무리 우리가 수억의 헌금을 하나님께 드린다 해도 그 마음이 진실된 마음이 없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이 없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으시고 받으시지 않으세요. 아무리 새벽기도 드리고 수요예배 드리고 구비호철야 드리고 주일 예배 그리고 주일 저녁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형식적이고 그 안에 진실됨이 없다면 그게 다 꽝이라는 거예요. 쓸데없는 짓이라는 거예요. 제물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했던 백성들에게 미가 선지자가 7절에 말합니다. 하반절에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내 허물을 위하여 맏아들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이 맏아들, 장자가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여러분 아시죠? 두 배의 상속권을 줄 정도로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맏아들을 어떻게 하냐면 희생 제물로 드린다는 거예요. 가나안 사람들이 자신들의 아이를 자신들의 우상인 몰록에게 불태워 드렸던 그 인신 제사를 하겠다는 거죠. 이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가나안 풍습을 종종 따랐던 것 같아요. 너희가 최고로 여기는 것을, 너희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이 가나안 사람들이 드렸던 그 제사의 방식처럼 인신공양을 하나님께 하면은 너희가 지은 그 죄, 너희의 허물을 용서해 줄 것 같냐?
미가 선지자가 아주 도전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서나 아니면 레위기 성경 여러 곳에서 이 인신 제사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금지시켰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금지시켰던 이 행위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은 그 죄, 허물을 용서하심을 눈으로 보여주고 그리고 깨닫길 원하셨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제물을 통해서 더 많은 죄를 쌓아갔던 것입니다. 그렇게 제사를 드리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느냐? 밤에는 악한 꾀를 꾀하고 잠자리에 들 때는 누워서 사악한 음모를 꾸몄어요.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저것을 내가 뺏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이 갖고 있는 저 재산을 등쳐먹을 수 있을까? 이런 궁리를 했다는 거죠. 통치자는 뇌물을 받고 재판을 하고, 그리고 제사장은 삯을 노리고 교훈을 하고, 선지자는 돈을 받고 점을 쳤어요. 미가서 7장 2절에 보면 오죽했으면 신실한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미가 선지자가 말해요. 정직한 사람이라고는 찾아볼래야 찾을 수가 없다고 말해요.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한 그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심했던 것입니다. 이들은 죄를 지면서 내가 그렇게 죄를 지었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최상의 것, 최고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 내 죄를 없애주겠지? 라고 생각을 한 거죠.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통해서 하지 말라고 한 그 말씀을 이들은 다 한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죠. 이러한 유다의 이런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은 마치 이런 거와 같아요. 어떤 사람을 죽도록 때리고 나서 큰 돈을 준 거예요. 그 돈을 주면서 뭐 이 돈이면 괜찮지? 하는 거와 같아요. 또 간음을 하고서 배우자에게 아주 비싼 어떤 물건들을 주면서 사랑해라고 말하는 것과 같아요. 죽을 정도로 맞은 사람, 배신당한 배우자가 정말 그 사람들을 용서해 줄까요? 용서해 줄 수 있어요. 진심으로 사과하고 다시는 내가 그런 죄를 짓지 않겠다고 약속하고 그렇게 하면 용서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말하고 똑같은 죄를 짓고 그렇게 말하고 똑같은 죄를 짓고 그럴 때마다 돈 주고 선물 주고 이렇게 하면 용서가 됩니까? 그렇지 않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짓지 말라고 한 그 수많은 죄를 짓고 제사드리고 또 죄 짓고 제사드리고 죄 짓고 제사드리고 이런 아무런 의미 없는 행동을 한 그들을 본 미가 선지자가 하나님은 너희가 하는 그런 것들을 원하지 않아 라고 하면서 8절을 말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는 주님께서 사람들에게 무엇이 착한 일인지 미리 말씀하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 세 가지, 정의를 실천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개역 개정에서는 정의라고 말하고요. 그리고 개역 한글이나 새번역에서 공의라고 쓰여 있어요. 정의와 공의는 약간의 차이가 있더라고요. 정의는 히브리어 째다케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 비롯된 올바름을 말하고, 구약에서 400번 이상 쓰여진 이 히브리어 미스파트 공의는 이 정의를 실현하는 데 있어서 구체적인 행위나 그런 방법을 말합니다. 아모스 5장 24절 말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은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 말씀이나 스가랴, 시편, 이사야, 예레미야에서 여러 성경에서 정의와 공의를 같이 사용한 것을 보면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로부터 시작된 구체적인 행위나 방법을 통합해서 총칭적으로 정의, 공의라고 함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미가서 3장 1절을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미가서 3장 1절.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너희 정의가 무엇인지 너희 알잖아. 그런데 너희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2절 말씀, 3절 말씀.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구나.
정의를 실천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 특별히 통치자들, 우두머리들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권력을 남용해서 자신들이 갖고 있는 탐욕을 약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학대하는 모습이에요. 얼마나 끔찍해요. 가죽을 벗기고 뼈에서 살을 뜯어내고 뼈를 꺾고 다지고, 얼마나 악한 모습이에요. 이 말씀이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정의, 공의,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그 올바름, 너희 알고 있잖아. 너희의 욕심, 너희의 탐욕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을 학대하지 마라. 그 정의를 실천하라. 그 정의를 세워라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정의와 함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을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에요. 인자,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베푸는 모든 친절과 자비로운 행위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인자와 자비와 인애와 사랑, 이 모든 것을 다 합쳐서 말하면 헤세드라고 합니다. 룻기서를 보면 룻이 나오미를 섬기고 가문을 위해서 희생하는 선한 행동을 보고 보아스가 칭찬을 해요. 그러면서 인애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때 헤세드라는 단어를 씁니다. 여호수아에서 라합이 정탐꾼들을 선대했을 때 그 선대도 헤세드예요. 이외 많은 성경에서는 이 헤세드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이 단어가 사용되어지는 것을 보면은 자격이 없는 사람, 그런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 그리고 선대를 받을 사람이 없는 사람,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에게 쓰여지는 단어예요. 그러고 보면 우리도 자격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의 헤세드로 인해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로, 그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은혜를 받은 것이에요. 미가 선지자와 함께 동시대에 사역했던 선지자 호세아의 말입니다. 호세아 6장 6절 말씀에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미가처럼 호세아도 하나님 앞에서 형식적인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전혀 생각이 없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너희 헤세드 해라, 은혜를 베풀어라, 사랑을 해라, 인자로 자애로운 그런 마음을 가져라 하는 거죠. 하나님과의 상하 관계는 잘 되었지만 사람과의 좌우 관계가 아닌 사람들이 있어요. 과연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일까요? 누가복음 10장 27절 하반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버스나 지하철을 타면 버스 광고판에 그리고 교회 외벽에 또는 큰 전광판, 지하철 전광판에 우리가 알만한 연예인들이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는 현수막을 볼 수가 있어요. LED 전광판도 볼 수 있어요. 때로는 괜찮아, 잘했어. 제가 봤던 것 중에 그런 것도 있었고요. 또는 힘들고 두려우세요? 라는 문장도 있었어요. 그리고 당신이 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문구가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문구를 보면서 참 신선하다. 그런데 왜 이런 현수막이 교회의 외벽에 달려있지? 라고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찾아봤어요. 왜 이런 일들을 할까? 그랬더니 고정민 장로님이라는 분으로부터 이런 광고가 시작됐어요. 이분은 국내 대기업, 뭐 삼성, 뭐 LG, 뭐 큰 대기업과 그리고 인천공항 이런 곳에 광고를 도맡아 했던 광고계의 전설적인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외환 위기가 있었던 어느 날 이 회사에 생수 배달하시는 분이 물을 가져왔대요. 근데 그분이 항상 오면 하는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해주는 거래요. 근데 이분도 예수님을 믿는 분이니까 고장로님도 이렇게 하면은 그 거래처들이 좋아하나요? 물어봤더니 아니요. 거래를 끊는 분들도 계약을 파기하는 분들도 많아요 라고 말씀했대요. 그렇지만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이 생수 배달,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라라고 생각하고 이 생수 배달을 하는데 이 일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까, 하나님의 이 말씀을 전할까라는 생각을 하고 생각한 끝에 하나님의 말씀을 적은 작은 종이를 사람들에게 그 생수와 이렇게 함께 줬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이 고정민 장로님께서 본인은 엄청 광고로 말미암아 광고 대행사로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달란트, 이 달란트로 내가 어떻게 하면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과감하게 그 광고회사를 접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내가 이제부터 광고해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한 게 복음의 전함이라는 단체예요. 사단법인이에요. 이 단체가 올해 뉴욕 타임스퀘어에 그 전광판에 한 광고를 했어요. It's okay with Jesus. 괜찮아, 예수님과 함께라면. 수많은 사람들이 길을 가다가 힘들어요. 죽고 싶어요. 낙심 가운데 있어요. 그러나 교회 외벽에 걸린 그 문장 한마디, 지하철 광고판에 걸린 그 한마디, 지나가는 버스에 붙인 그 한마디에 힘을 얻고 자기가 죽으려고 했던 걸 안 하기로 했다라는 그런 수많은 말들이 있어요. 그렇게 어렵지 않는 것 같아요. 헤세드를 행한다는 게. 이웃에게 여러분 사랑과 친절을 한번 베풀어 보세요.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아까 생수 배달하시는 분이 자기가 갖고 있는 달란트, 생수를 배달하는 게 자신의 달란트라고 말했대요. 우리가 보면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달란트로 따뜻한 말 한마디, 공감하는 마음, 격려하는 모습을 보일 때 여러분이 하나님께 받은 헤세드를 전하는 것과 같아요. 이 정의와 인자를 사랑하는 것과 더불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겸손하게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며 행한다는 거예요. 겸손의 반대말은 교만이에요. 천상천하 유아 독존이 교만이에요. 교만한 사람은 뭘 해도 자기 중심이에요. 그러니까 1년 된 송아지, 천천의 수양, 만만의 기름, 맏아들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는 건 아니라 자신의 중심적으로 생각해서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무리 선한 일을 알려줘도 못합니다. 정의로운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자신 중심으로 정의롭게 행동하고 사랑을 베풀어도 자기 중심으로 사랑을 베풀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사랑을 사랑으로 받지 못해요. 그냥 찔림으로 받을 수 있어요. 겸손이란 나의 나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그리고 그 은혜에 감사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그리고 사람 앞에서 자랑하지 않아야 돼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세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춰야 돼요. 겸손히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에요. 지난주 제가 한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그 모임에 <laughs> 참석해서 정말 다른 사람의 의견보다, 다른 사람의 생각보다 자신의 의견이 옳고 최고고 그리고 최선이라고 우겨대는 그 교만한 모습을 보면서 저도 회개했어요. 하나님, 제가 저렇게 건방지게 살았다면 용서해 주세요. 내가 저 사람처럼 사람을 개떡으로 보았다면 정말 하나님 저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제 마음 안에 저 사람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그 선한 마음을 저에게 허락해 주세요 라고 제가 기도했습니다. 아무리 사역의 결실이 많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을 하찮게 보면, 나보다 하찮게 보면 그 사람은 겸손하지 않고 교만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과 함께 하지 않아요. 우리 한누리교회 성도님들이 겸손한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좋겠어요. 정의를 행하고 그리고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그런 한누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공의로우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과 같은 분이 없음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우리에게 헤세드를 베품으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에 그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배울 그날까지 우리가 정의를 행하고 그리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매일의 시간들 속에서 진실된 마음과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